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당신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눕니다. 여러분, 2009년 6월에 우리나라 화폐 역사상 매우 중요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무슨 사건인지 아십니까? 2009년 6월 5만 원권이 발행됐다고 해요. 그래서 당시에 36년 만에 고액권이 발행되면서 기대와 우려가 공존했습니다. 발행 첫날에 1조 6천억 원이 인출될 만큼 굉장히 큰 관심을 가졌죠. 그리고 5만 원권이 발행되면서 우리 사회에 큰 변화의 바람이 불었어요. 그것은 바로 개인 간 이전 지출액이 늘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가계당 경조사금이나 세뱃돈 이러한 금액들이 늘었다는 거예요. 5만 원권이 발행하기 전에 가계 평균 지출이 16만 원이었는데 5만 원권이 발행된 후에 19만 원으로 늘었다고 합니다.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났을까요? 요즘 경조사나 또 명절만 되면 여러분 고민이 좀 되시지 않나요? 괜히 10,000원짜리 주기가 그래요. 5만 원권이 나온 이후부터는 조카들도 또 손주들도 자녀들도 기대하는 금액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노란색만 원하죠. 그러니까 그 기대치가 오르다 보니까 하는 수 없이 5만 원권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대하는 것만큼 5만 원권이 나와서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만큼 결국 지출이 늘어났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 그 결과가 바뀔 수 있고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이와 같이 우리가 기대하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가에 따라서 그 결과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필립스 목사님이 쓰신 당신의 하나님은 너무 작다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은 20세기의 교회를 움직인 100권의 책 중에 하나로 뽑히는 책입니다. 목사님이 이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현대사회의 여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크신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문제라는 거예요. 당신의 인생의 크기는 당신이 믿는 하나님의 크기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하나님, 당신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떤 크기로 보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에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솔로몬의 이야기가 계속 나옵니다. 솔로몬의 명성이 이미 온 나라에 퍼진 것 넘어서 전 세계로 퍼지고 있었어요. 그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멀리 서남 아라비아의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옵니다. 굉장히 먼 거리에, 그 먼 거리에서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여왕이 찾아와요. 그리고 솔로몬의 그 왕국의 영광을 보고, 와, 정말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입니다라고 고백할 정도로 그 놀라움이 엄청났다고 합니다. 그럼 솔로몬, 그리고 지금 우리의 하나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지혜보다 크신 분이란, 지혜보다 크신 분. 시편 우리 111편에서 10절을 보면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지혜의 근본이 여호와를 경외함이라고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이 지혜를 얻을 수 있어요. 지혜는 히브리어로 후크마입니다. 인생 대처의 능력 또는 삶의 기술로 정의될 수 있습니다. 세상에 지혜 있는 사람들이 삶을 살아가는 어떤 요령, 기술, 또 지혜로움, 이런 것들을 우리는 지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지혜란 무엇일까? 그 근원은 어디 있습니까? 바로 초월적이고 진정한 지혜를 가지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솔로몬은 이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고 하나님께 전무후무한 지혜를 얻었어요. 그 솔로몬의 소문을 듣고 스바 여왕은 그 지혜를 확인하고자 했어요. 그래서 솔로몬을 찾아옵니다. 수많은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싣고 솔로몬에게 와요. 그리고 어려운 문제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묻는 모든 말에 솔로몬이 다 대답을 해주니 그 뛰어난 지혜에 감탄했습니다. 본문 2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얼마나 대단합니까? 여러분, 세상의 모든 질문을 여러분에게 다 했는데 그 질문을 하나도 빠짐없이 대답할 수 있다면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이겠어요? 잘 대답하지 못한 게 없다고 성경이 기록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전무후무한 지혜를 받은 거예요, 솔로몬.
그리고 이뿐 아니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 궁전의 당시 그 문화권에선 상상할 수 없는 발달된 문화를 보게 됩니다. 본문 4절을 보면 그의 상의 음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신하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여러분, 무엇을 보고 정신을 잃을 정도로 황홀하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솔로몬이 건축한 궁전과 그리고 식탁의 음식과 신하들이 앉는 좌석과 그들이 입은 옷과 그들의 예절과 법도를 보고 놀랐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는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하거든요. 첫 번째는 성전에 드리는 번제물, 두 번째는 그냥 말 그대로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입니다. 두 가지 모두 해석 가능하지만 지금 이 본문의 문맥상으로 봤을 때는 그냥 문자적으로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로 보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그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가 얼마나 아름답고 황홀했으면 이 스바 여왕이 이런 고백을 했겠습니까? 로빈슨이라는 고고학자가 성전에 올라가는 아치형 층계를 발굴하고 그것을 로빈슨 아치라고 불렀어요. 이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가, 이 아치형 층계가 얼마나 아름답고 멋있었는지는 몰라요. 지금 이제 솔로몬 성전은 남아있지 않죠. 그러나 성경의 기록으로 봤을 때 굉장히 웅장하고 화려하고 아름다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스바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 그리고 그 지혜를 통해서 다스리는 그 나라의 문화와 또 성전의 궁전의 아름다움을 보고 놀랐어요. 스바 여왕은 당시에 세계의 무역의 중심에 있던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었어요. 당연히 전 세계의 지혜롭다는 자들을 다 만나봤겠죠. 그러나 솔로몬의 지혜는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지혜를 뛰어넘은 거였어요. 그리고 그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다른 세상 나라의 왕들은 가질 수 없었던 지혜죠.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지혜롭기를 원하고 지혜를 탐구하는 데 노력과 시간을 많이 쏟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지혜를 탐구한다고 해도 진정한 지혜는 누구만 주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담겨있는 성경의 말씀이 있습니다. 진정한 지혜가 우리 손에 있어요. 그러나 아무리 우리 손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 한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정말 그 말씀을 읽지도 묵상하지도 않고 내 마음에 새기지도 않는다면 우리랑 하나님의 지혜랑은 전혀 상관없는 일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사는 요령, 기술도 지혜라고 표현하지만 우리는 그런 지혜를 추구하는 게 아니에요. 지혜보다 크신 하나님께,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를 소망하는 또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은 지혜보다 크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크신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는 지혜를 구하셔서 그 지혜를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인생보다 크신 분이에요. 다윗 왕국은 제사장 나라로서의 정체성이 있었습니다. 성전 중심의 문화를 가졌고 솔로몬은 그 문화를 온 세계에 보여주며 하나님 나라를 보여줬어요. 이것은 세속 국가들이 감히 흉내낼 수도 없는 통치체계였습니다. 솔로몬의 군사력은 강했고 그렇지만 그 군사력으로 외국을 침략하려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솔로몬은 다윗과 같은 군사력을 앞세워 주변 나라를 제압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미 솔로몬 시대에 주변의 모든 나라들은 솔로몬에게 굴복했고 전쟁은 없었어요. 그저 굴복하고 조공을 바치는 그런 시대였어요. 역대하 9장 22절에서 24절을 보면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 금그릇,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여러분의 하나님과 솔로몬의 하나님의 크기가 같지가 않죠. 솔로몬의 하나님은 인생보다 크신 하나님이었고 솔로몬이 바라보는 하나님은 우리가 바라보는 하나님의 사이즈랑은 완전히 달랐어요. 크신 하나님께 큰 것을 구했고 그 큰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축복이 솔로몬과 그 나라에 쏟아졌어요. 그러니 이런 일이 가능한 거지 우리의 상식적으로 이런 나라가 세워지기가 가능합니까? 사람이 세울 수가 없어요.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역사상. 솔로몬 제국은 무력을 사용하지도 않고 수많은 나라에게 조공을 받았고 국제적으로 높은 위상을 갖고 있었습니다. 지혜로 나라를 통치했고 이스라엘 나라뿐만 아니라 이방 나라에서도 그 지혜를 한번 듣고자 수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을 찾았어요. 천하의 열왕들이 복종했습니다. 솔로몬 제국의 전성기에 온 나라가 솔로몬 나라를 부러워했고 솔로몬 나라에 대적할 나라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그 솔로몬과 이스라엘 나라를 축복하시고 통치하셨기 때문이에요.
우리 역사를 한번 돌아봅시다. 사람들은요, 각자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 잘 살아보려고 해요. 무언가 이룩하려고 해요. 그러나 그렇게 치열하게 노력하고 살아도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안 되는 게 인생입니다. 제가 아는 한 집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참 열심히 살았고 인생의 풍파와 고난과 산전수전을 다 겪었지만 결국 돌아보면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다 되지 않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맞죠, 여러분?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다 된다면 그것이 어떻게 무슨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권자고 우리 인생을 다스리고 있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안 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인생보다 크신 하나님이 계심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내 인생 내가 주인 돼서 내가 살아가려고 하면 여러분, 그게 믿는 사람들의 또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습이겠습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해서 어려움과 고통이 내 인생 가운데 없는 게 아니에요. 있어요. 정말 이 고통은 좀 나는 피하고 싶고 이 고난은 빨리 나는 지나갔으면 좋겠어도 고통과 고난의 연속인 삶을 살아갈 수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나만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인생들은 다 그렇게 삽니다. 인생은 다 힘든 거예요. 한 이야기를 들었는데 어떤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뭐라고 하죠? 이 장이 제 기능을 못해요. 그래서 장이 자꾸 괴사라는 거예요. 태어나자마자 장이 괴사를 하니까 이 장을 자꾸 잘라내다 보니까 나중에는 대장, 소장까지 다 잘라버리고 그래서 위장이랑 조그만 1, 2cm 장만 남아있는 아이가 있어요. 그게 태어나자마자 그랬어요. 수술을 태어나자마자 여러 번 했고 그 부모는 그 아이를 치료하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합니다. 근데 고칠 수가 없어요. 그 고통과 고난이 그 아이에게 왜 있는 겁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무 뜻도 이유도 모르게 그러한 질병에 걸리고 그러한 고통을 당하는 아이도 있고 가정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안타까운 소식을 좀 듣는 게, 제가 포항을 떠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요. 지금 한 6개월도 안 됐는데 그 교회 성도님들이 많이 소천하셨어요. 한 10명이 넘는 분들이 소천하신 것 같아요.
몇 개월 전까지만 아직 저랑 같이 밥 먹고 같이 산에도 가고 교제했던 성도들인데 어느 날 갑자기 심장마비로 죽으시고 어느 날 갑자기 사고로 죽게 되시고 암에 걸린 분들도 한 두세 분 되시더라고요. 소식을 들어보니까. 왜 인생에 이런 고난들이 계속 있습니까? 이 고통들이 왜 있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나만 겪는 고난이다, 나만 겪는 고통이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원래 인간의 인생은 그러한 고통과 괴로움과 그게 연속돼요. 그러나 예수를 믿는 자들은 분명한 차이점이 있죠. 그리스도의 위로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고 예수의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받아 영생을 소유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감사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고난 가운데 당장 건져주시면 감사하죠. 그래도 안 건져주시고 그 고난을 겪게 하셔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어차피 우리 이 땅의 인생이 여러분 대단하게 그렇게 여러분 너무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인생은 짧습니다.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요. 내일 일은 우리 몰라요. 그런데 우리에겐 영원한 삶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의 삶은 우리에게 잠시 지나가는 찰나의 순간인 거예요. 안개와 같은 인생. 어떻게 사셔야겠습니까, 여러분? 인생보다 크신 하나님을 믿고 그분을 바라보며 사세요. 그냥 내가 호흡하고 내 생명 있으면 주의 일 하는 거고, 나 데려가시면 찬양하며 천국 가는 거고. 인생은요, 원래 고난과 고통의 연속이에요. 그렇지만 우리 주님을 만났기에 우리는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할렐루야. 예수님 때문에 기쁘고 예수님 때문에 감사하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이 험한 고통의 인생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유일한 차이점입니다. 인생들보다 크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이제 솔로몬이 다스리는 그 왕국은 하나님의 통치가 임한 그런 나라의 모형이었어요. 하나님은 이 세상의 인생들보다 크신 분이기 때문에 분명히 차별성을 보여주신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이 솔로몬 왕국을 보고 아, 인생보다 크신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구나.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왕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왕국을 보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본문 8절을 보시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이방 나라의 여왕이 정말 훌륭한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어요. 솔로몬을 누가 세웠다고요? 하나님이 세우셨고, 하나님께서 그 자리를 올리셨고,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과 당신을 사랑해서 영원히 견고하게 하셨도다라고 모든 영광을 누구한테 돌려요? 하나님께 돌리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외칩니다. 살기 좋은 나라, 나라다운 나라, 완전한 나라, 살기 좋은 세상 만들자. 그런 세상은요, 영원히 안 와요, 여러분. 정치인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나라다운 나라, 살기 좋은 나라, 정의가 공의가 흐르는 나라. 사람이 만들 수 없어요. 어떠한 훌륭한 대통령이 나온다고 해도 그런 완전한 나라는 사람은 못 만듭니다. 오직 인생보다 크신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사람이 그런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믿고 세상을 살아가십니까? 우리 인간의 인생은요, 늘 실수하고 넘어지고 완전할 수가 없어요. 오직 인생보다 크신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을 온전히 인도하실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민수기 23장 19절이 여러분의 믿음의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함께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이 말씀 붙들고 살아가세요. 인생들 바라보고 사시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고 사세요. 솔로몬이 전무후무한 번영과 영광은 그가 사람의 인생 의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의지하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면 솔로몬 같은 복된 인생 살 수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지혜보다 크신 분이시고 우리 인생보다 크신 분이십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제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하나님보다 우리의 하나님이 더 크신 하나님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가 믿고 기도하며 그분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